두산 사 점 오 톤 디젤 지게차 판매합니다. 구매 문의 공일공 이칠이삼 오육팔칠. 신바람 농기계티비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판매 물품 두산 사 점 오 톤 디젤 지게차 팝니다. 판매 지역 인천시 서구. 판매자 성심지게차. 귀농귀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농기계 티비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두산 이천십오 년식 모델명 D 사십오 S 칠, 상품번호 천팔백오십팔, 옵션 삼 단 마스트, 자동발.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. 판매가격 삼천사십만 원. 판매자 연락처 공일공 이칠이삼 오육팔칠. 두산 사 점 오 톤 디젤 지게차 판매합니다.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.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